코로나십구가 한창이던 작년 칠월 집회 금지 명령에도 불구하고 건강보험공단에서 열렸던 대규모 집회를 기억하실 겁니다. 경찰은 이때 집회에 참석했던 노동자 수십 명을 형사 입건했는데요. 이번에 처음으로 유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당시 행정명령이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한다는 여론도 있었지만 재판부는 방역에 더 무게를 둔 걸로 풀이됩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작년 칠월 삼십일 건강보험공단 고객센터 상담원들의 직고용을 촉구하는 집회에 참석한 시내버스 운수 노동자 우청학 씨. 당시 집회 장소로 신고된 건보공단 주변은 경찰 차벽 등으로 접근이 불가능한 상태. 우 씨는 신고된 집회 장소에서 단 사 미터 떨어진 곳에서 옆 사람과 칠십 미터 정도 떨어져 그것도 현장에 있던 경찰의 안내에 따라 일 인 시위를 했는데 이게 죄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 현장 경찰이 각각 데리고 한 명씩 데리고 가서 칠십 미터 이상 간격을 놓고 피케팅을 한 것뿐인데 방역법 위반에 접촉되었다는 것은 예, 굉장히 유감으로 생각하고.
집회 직후 경찰은 원주시의 행정명령을 근거로 경찰이 집회금지를 통고한 상태에서 사실상 집회를 한 것으로 보고 형사 입건했고 법원 역시 죄가 인정된다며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우 씨가 금지된 집회에 참여했고 집회를 금지한 원주시의 행정명령도 위법하지 않다고 판시했습니다. 작년 칠월 해당 집회 직전 사적 모임은 사 인까지 허용하면서도 집회는 일 인 시위로 엄격하게 제한한 자치단체의 거리두기 조치가 과하지 않았다고 판단한 겁니다. 우 씨처럼 작년 칠월 건보 고객센터 관련 집회에 참가했다 재판에 넘겨진 집회 참가자는 사십여 명, 십여 명은 검찰의 보안 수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민주노총은 집회를 금지한 원주시 행정명령은 기본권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만큼 위법하고 이에 따른 형사처벌도 부당하다는 입장입니다.
코로나 방역 단계는 삼 단계인데 집회는 사 단계라고 해서 헌법에 보장된 집회 시위의 자유를 봉쇄한 것, 그에 따른 처벌은 좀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원주시의 집회금지 행정명령이 과도한 인권 제한이라는 입장을 냈던 인권위원회는 어찌된 일인지 일 년 가까이 공식 조사 결과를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